5형식을 위해서 이제 기본 품사 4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품사라고 하면 뭐 이렇게 단어들을 이렇게 비슷한 성질을 가진 것을 그룹으로 묶어 놓은 거예요. 일단 품사 4개를 설명하기 전에 혈액형을 잠깐 볼까요? 혈액형. 혈액형 뭐가 있습니까? A형, B형, O형, AB형 이렇게 있죠. 그래서 각각 피로 구분을 해 놓은 겁니다. 그럼 품사를 보면 일단 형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일단 동사는 반드시 필요하겠죠. 하겠죠. 시제가 필요하니까 먹는다, 뭐 간다 이런 거 하려면 그 다음 뭐가 필요할까요? 그 주어나 이런 게 될 수 있는 명사라는 게 필요하죠. 그러면 이제 또 형용사라는 게 있습니다. 부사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들어보았던 그 품사들은 사자가 들어가는 품사들은 문장을 길게 만들기 위한 품사들이죠. 나머지 것들은 예를 들면 들어본 것 중에 뭐 사자가 붙는 게 있죠. 뭐 전치사, 접속사 이런 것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이제 문장을 길게 만들면 설명할 텐데, 이런 나머지 품사들은 이제 문법적인 걸 위해서 만든 거고, 이 네 가지는 실제로 뜻을 가지고 있고 영어가 잘 안 될 때 이 정도만 가지고도 뭐 대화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나 또 일단 우리는 문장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명사라는 것을 뭘까요? 이름 같은 거죠. 우리가 아는 이름들, 뭐 연필, 하늘, 생각 이렇게 어떤 걸 이렇게 딱딱 이렇게 이름을 표현할 수 있는, 정의를 할 수 있는 거죠. 동사라는 건 뭘까요? 움직임과 움직이는 것을 표현하는 거겠죠. 뭐 간다, 마신다. 형용사는 명사의 상태를 표현하는 거예요. 명사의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뭐 꽃이 있는데 꽃이 아름답다. 아름다운 꽃, 꽃이 아름답다. 이렇게 아름다움과 관계된 상태, 명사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명사의 상태. 그럼 부사는 뭘까요? 예, 바로 동사의 상태입니다. 그죠? 간다. 예쁜 간다? 안 되겠죠. 잘, 좋은 간다? 잘 간다. 잘 간다는 맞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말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품사 4개의 역할은 뭘까요? 역할을 중요하죠. 역할은 동사가 형식을 결정해줘요. 결정해줍니다. 명사는 형식이 결정이 되면 얘가 주어가 필요한지 목적어가 필요, 그 자리에 쏙쏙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의 자리를, 동사가 만든 자리를 채운다. 그래서 역할은 뭐가 됩니까? 바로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형용사의 역할은 뭘까요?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만 수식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수식 꾸며주는 예쁜 꽃 이렇게. 그리고 보어가 될 수 있어요. 꽃이 예쁘다 할 때 보어가 자리가 바뀌면 보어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명사하고만 관계가 있습니다. 그럼 부사는 뭘까요? 부사는 명사를 제외하고 모두 수식한다. 됐나요? 네, 그러면은 동사의 역할은 뭘까요? 동사의 역할은 형식을 결정하고 시제를 포함한다. 그죠? 명사의 역할은 동사가 만든 자리에 채워진다. 형용사는 명사만 꾸며준다. 부사는 명사를 빼고 모두 꾸며준다. 이게 기본적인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를 제외한 다른 품사들은 모두 문법적으로 필요한 품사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단어를 외울 때 이렇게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가 대부분이죠. 그죠? 나머지 품사들은 아, 요 품사들에 어떻게 이럴 때 쓰는 거다. 다른 품사는 이럴 때 쓰는 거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영어가 아주 쉽게 이해가 되고 또 오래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